안 돼. 아, 안 돼! 아까워, 아까운 술, 아까운 술. 마강마강. 어, 어, 뭐야? 어, 눈 떴다, 눈 떴다, 눈 떴, 눈 떴어, 눈 떴어. 오, 오. 살아있네.
Baby, I want you to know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마약덩어리 카이바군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할 게임은 여러분들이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도 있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에게는 아주 반가운 게임이죠. 자, 수술 Simulator 이천십삼이고요. 지금은 이천십육 년이고 벌써 삼 년이 지났네요. <laughs> 자, 아무튼간에 제가 이 게임을 오랜만에 한다는 거는 이 게임이 오랜만에 업데이트했다는 건데, 바로 요번에 업데이트한 거는 바로 이제 Donald Trump라는 그 미국의 그 공화당 그 대선 후보? 아, 맞나? 아무튼 이신 분이 그런 분을 수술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분을 수술을 하려면은 여기 있는 리모컨을 이용하여 이 전원을 누르시면 네, 갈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날씨가 좋기 때문에 조명이 좋네요. 어, <laughs> 어, 아무튼 Your birth counts uh, is Trump a gold heart hero. 어, 어, 황금 심장은 영웅이고 어, stone heart a villain. 어, 저 돌 심장을 하면은 악당이래요. 어, 아, 그니까 이게 그 정치 성향으로 가는 건가? 어, 그럼 이거 위험하지 않아요, 영상이? 어, 난 재밌는 영상만 만드는 건데. 아무튼 <laughs> 아무튼 저는 그냥 게임을 진행할게요. 전 이런 거에 좀 제가 좀 약해요. <laughs> 쏘리 합니다. 네. 자, 아무튼 그 예전에 제가 수술 Simulator 이천십삼 게임에서 했었을 때 그 유형이랑 거의 비슷해요. 심장을 여기 갈비뼈를 부수고 여기 있는 장기들을 이렇게 던져버리고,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어이구 미안해요. <laughs> 어, 네, 소중한 분을 때려버렸네. 어, 여기서 장기를 다 빼고 그 다음에 여기 심장이 어딨냐? 아, 이건가? 오르간, 오르간. 아, 이거 누르면 되겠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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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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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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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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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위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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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했어. 아, 아, 미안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어, 아니에요. 이게, 이게 키보드가 안 좋네. 어, 키보드가 안 좋아서 그런 거예요. 어. 아, 이거구나. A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씨, 어렵다. 오케이, 좋아요. 아, 좋아. 어, 근데 금이 많네. 오, 금메스에, 가위에, 토, 금, 골드 토마호크에, 야, 씨. <gasps> 메이크업! 메이크업 타임! 이쁘게 해드릴게요. 음, 음, <laughs> 어, 어, <laughs> 아, 재밌죠? 아니, 수술 게임인데 왜 이런 걸 하고 있지 내가? 아무튼 아, 훌륭하다. 아유, 훌륭한 게임이야. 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. 제가 이쁘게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왠지 울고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어, 이왕 시작한 거, 어, 계속합시다. 예. 역시 립스틱을, 립스틱을 해줘야지. 아유, 커피, 어유, 어유, 어유. 아유, 아이고. <laughs> 아, 이뻐. 아, 이뻐, 이뻐, 이뻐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. 어, 아, 예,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. 음, 역시. 일단 수술 Simulator에서 일단 처음에 있는 갈비뼈를 일단 부셔야 되는데요. 어허. 아, 여러분들 솔직히 이 게임은 좀 어려운 게임이니까, 네. 제가 못해도 그러려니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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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어, 근데 이거를 막 때릴수록 저기 돈이 올라가네? 뭐지? 때릴수록 내가 돈을 더 받, 많이 받는 건가? 어디 이분 뭔가 때릴수록 더 돈을 받는 건가? 제가 이, 이분이 그 막 막말을 많이 한대요. 막 뭐 히스패닉이나 뭐 무술, 무슬림에 대한 뭐 인종차별적 발언 그런 거, 예. 그런 거 좀, 예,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고 하는데요. 예. <laughs> 아, 나 이렇게 막말하는 사람 싫더라. 아유, 미안, 아유, 아유, 미안하대. 음. 나빴어. 나 이 사람한테 돌 줄까, 돌. 아이고, 아이고. 톳. 아, 근데 이분이 돈이 많대요. <laughs> 근데 이런 말을 했는데도 지지율이 오히려 오른다는 게 좀 신기한 것 같다. 나는, 나는, 난 뭔가, 뭔가 좀 <laughs> 그러합니다. <laughs> 아무튼. 아, 근데 수술 게임 오랜만에 하니까 좋은데요, 이거? 어. 야, 나 이 게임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고, 진짜 내가 이걸 또 한다, 뭐 그런 생각을 한 번도 없었거든. 이 게임이 마지막이구나 하면서 그때, 아유, 근데 이렇게 돌아오니까 좋네요. 어. 아, 이분 덕분에 내가 이거를 하네? 지, 내가 황금 줄까? 아, <laughs> 그런 이유 때문에 내가 황금을 주고 싶진 않은데. 에이씨.
괜찮아요. 갈비뼈는 어차피 다시 자란다는 것을. <laughs> 여러분, 갈비뼈는 어차피 다시 자라요. 음. 아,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어. 아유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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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어, 안 돼! 아까워. 아이. 자, 아무튼 여기 있는 거를 일단 필요 없는 것부터 일단 일단 필요 없는 것부터 이렇게, 아, 좋아요. 다 버리고 필요 없는 거는 이렇게 다 갖다 버리시면 되는 부분입니다. 오, 야, 몸값 봐봐. 야, 계속 엄청 올라갔네. 차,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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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호이, 호이, 차. 그래서 여기다 갖다 버리고, 어, 어, 이제, 오, 스테이크! 오, 스테이크! 와, 아니, 수술 장비에 이게 있네? 뭐지? 냠미. <laughs> 어, 뭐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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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뭐야, 뭐야, 왜 이래? 가발이에요? 뭐, 머리 왜 이래? 머리 왜 이래? 가발이야? <laughs> 이게 내 미래인가? 음, 스트레스 많이 안, 안 받아야겠어. 어. 딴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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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어, 근데 내가 오랜만에 했는데도 이렇게 잘하네? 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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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, 위험해. 잠깐, 잠깐, 살짝, 살짝. 오케이, 살짝, 살짝. 마인부의 머리를, 아, 머리라고 해야 되나? 꼬리? 아니야. 마인부의 머리 위에 달려있는 더듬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, 살짝 자르시면 됩니다. 아, 좋아요, 좋아요. 훌륭합니다. 아, 훌륭해. 아, 이걸 잡는 게 솔직히 말하면 이거 어렵거든요. 여러분들 이게 진짜 여러분 보기엔 아, 그 정도는 그냥 집을 수 있지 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. 해보세요. 이거 진짜 어려워. 이게 잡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. 아, 진짜 이거, 아, 농담 아니에요. 나 농담 아니에요.
모르겠다.
아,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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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일단 일단 심장부터, 어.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돼 이거. 오, 야, 어, 뭐야? 와, 오, 개쩔어! 우와! 근데 잡는 걸 못해. 오! 오, 잡았다, 잡았다! 오케이, 좋아! 오! 트럼프 심장, 예! 빠이빠이! 자, 이제 선택 시간이죠. 아, 이거. 아, 왜 안 집어져? 아, 이거, 아. 아예 진짜 잡고 싶거든요?
아, 진짜 안 잡아져. 와. 아, 진짜 농담이 아니야. 아, 진짜 농담이 아니라. 잡았다! 어! 어, 내가 이거 하나 잡으려고, 진짜. 어우, 이런 거북한 아이스크림 같은 게. 어우. 자, 이제 선택의 시간인데, 이거 골드를 하면은 영웅이고, 이 손을 하면은 악당입니다. 저는 진짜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, 저는 막말하거나 막 생각 없이 나대는 사람 제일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이 사람이 악당으로 보겠습니다. 대통령이 어? 모범을 보여야지. 하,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. 네, 안 돼요. 예! D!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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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! 이게 내 학점인가? 아이, 곧 있으면 기말고사인데. 음. 어, 나 잘하죠. <laughs> 나 훌륭하게 잘하죠. 안 돼! 아, 안 돼! 아까워! 아까운 수, 아까운 수! 마강마강. 어? 어, 뭐야? 어, 눈 떴다, 눈 떴다, 눈 떴, 눈 떴어, 눈 떴어. 오, 오! 살아있네. 살아있어. 그럼 얘는 뭐지? 깬 건가? 죽일까? 뭐지 이거는? 이거 뭐야? 어, 이걸로도 부술 수 있나? 어, 이거. 어, 야, 뭐야, 뭐야? <laughs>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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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, 위험해. 어, 이거, 어, 짱인데? 야, 강력한데요? 에, 에, 이걸 뽑으면 난 영웅이 될 수 있어! 아, 난 영웅이야! 예! <laughs> 뭐지? 딴 따라라란 딴 딴 딴 딴 따라라란 딴 딴 따라라란 딴. 너 이제 초사이언 쓰리가 될 수 있어. 아, 이것도. 아니, 좀 어렵다 이거. 아, 깔끔해. 아, 깔끔해. 아, 깔끔해, 깔끔해. 어, 깔끔해, 깔끔해. 어, 훌륭하다, 훌륭해. 훌륭해, 훌륭해. 음, 이제 뭐하지? <laughs> 이제 뭐하지? 쇼타임! 풍든 나선 수리감! 와, 와, 와우 와우 와우. 음. 어떡하지 그럼? <laughs> 오워워워워워워워워 어워워워워워워워 난장판. <laughs> 어, 난장판. 아, 낙서. 이게 낙서인가? <laughs> 오케이, 완성. <laughs> 아, 꿀잼. 어, D. 어, 내 학점인가 이게? 진짜 이건 아니지. 후, 이건 뭐지 뭐지? 우. 너 뭐니 꼬마야? 우와, 날개다. 날아올라. 못하네. 된, 된 거야 그냥? 끝?
재밌게 영상을 봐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, 그리고 여러분들의 뜨거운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재밌게 봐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